자, 오늘 해볼 이야기는 글을 즐겁게 쓰기 위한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터넷 커뮤니티를 보다가 좋은 글을 발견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그 글에 대해서도 소개시켜주고 어느 정도 제 의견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선정한 주제예요. 이 어디서 봤냐면 이제 웹소설 연재 갤러리라는 곳에서 즐겁게 글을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글을 읽었어요. 자, 여기서 이제 글자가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이실 텐데, 자, 우리는 왜 글을 쓰기 싫을까? 여기서 우리의 뇌는 평안을 추구한다. 힘든 일을 하기 싫어한다. 이건 맞죠? 그 다음에 쉴 새 없이 자극을 바란다. 그래서 우리는 글쓰기보다는 유튜브 게임이 훨씬 더 끌린다. 특별히 당신이 게을러서가 아니라 우리 뇌가 그걸 원하고 있기 때문이다. 뇌 입장에서는 쥐어짜낸 끝에 얻어내는 글쓰기의 도파민보단 고작 버튼 몇 개 누르면 되는 게임의 도파민이 훨씬 효율적이다. 자, 당신이 집필 중에 딴실이 마려운 거는, 당신이 입박을 시작하기 전에 롤 한 판이 마려운 것은 모두 손쉬운 도파민을 팔아먹는 뇌 때문이다. 뭐 요런 내용에 대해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궁극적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여기서 글쓰기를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내 욕망을 글에 담아서 담을 필요가 있다. 즉 뭐냐면 우리들이 흔히 말하는 트렌드 파악, 그 다음에 요즘 잘 나가는 플롯, 그 다음에 독자들이 선호하는 주인공과 주인공과 캐릭터, 이런 것들이 여러 개가 있을 거예요. 우리들은 이거를 공부를 하고 이런 거를 풀어내는 거를 하죠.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가 뭐다? 내가 쓰고 싶은 거. 즉 글을 내 욕망의 분출구로 만들어야 된다. 왜냐하면 뇌가 이거에 대해서, 이 활동에 대해서 즐겁다고 느끼도록. 그러니까 우리들이 글을 일이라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로 이렇게 빡세게 굴렸을 때 굉장히 고통스러운 작업이란 말이에요. 그 작업이. 내가 원치 않는 거를 글에 담는 것 자체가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래서 뇌가 이거를 즐겁다고 느끼도록 그냥 쓰고 싶은 거는 쓰세요.
이게 맞죠. 이게 쓰고 싶은 건 써야지만 글을 쓸 수 있다. 제가 예전에 이제 피드백이나 뭐 이런 걸 받을 때나 아니면 이제 질문글 같은 거 많이 받을 때 되게, 아니면 이거 심지어 작가들이랑 대화할 때도 되게 많이 느끼는 게 있어요. 봐. 자, 요즘에는 히로인 없는 게 좋다더라. 그 다음에 히로인 없는 게 좋다거나 아니면 하렘은 이제 여성 독자들이 너무 싫어해서 있어도, 히로인이 있어도 한 명이랑만 이어지면 어떠냐? 뭐 이런 거를 많이 들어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는 정말 많이 듣죠. 왜냐하면 제가 좀 어떤 의미에선 비주류 작가죠. 어떤 의미에선 비주류 작가가 맞아요. 왜냐하면 제가 쓰는 하렘물 같은 경우에는 명백한 비주류입니다. 명백한 비주류예요. 왜냐하면 이거를, 그러니까 여성 독자들도 아니야. 그냥 이건 남성 독자도 싫어요. 이거 되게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남성 독자는 하렘을 거부감 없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아니에요. 하렘 진짜 많이 싫어하세요. 대부분 남성 독자의 대부분은 하렘을 싫어합니다. 정말 놀랍게도. 나는 이게 솔직히 난 이거 왜 그랬는지 몰랐거든? 저는 왜냐면 제가 좋아하니까 당연히 다 좋아할 줄 알았어요. 하지만 남성 독자도 대부분 하렘을 싫어합니다. 그러니까 하렘이어서 싫다기보다 서사가 너무 중구난방이야. 그러니까 캐릭터 서사가 중구난방에다가 너무 이제 하나에 몰입되는 감정적인 그런 교감도 없고, 그래서 남성 독자도 사실 되게 싫어하는 분이 많아요. 서사 집중이 안 되고 캐릭터 집중이 안 되다 보니까 이런 걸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다만 그러면은 그래서 저한테 이런 조언을 하죠. 야, 나비계곡, 너 그냥 평범한 거 쓰면 안 되냐? 그냥 평범하게 그냥 뭐 히로인 거의 없고 그냥 주인공 성장에 초점을 맞춘 작품 쓰면 안 되냐? 라는 조언을 해주시는 작가님들이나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실제 이런 것들은 굳이 저가 이제 하렘을 써가지고 이렇게 된 경우고, 이렇지 않고 다른 분들도 이런 얘기를 당연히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야, 네 소설 보니까, 노설 보니까 뭐 고치는 게 나을 것 같다.
뭐 그냥 쓰지 마라. 야, 그거 왜 쓰냐? 어? 야, 주인공이 처음에 너무 약하지 않냐? 어? 이런 거 왜 쓰냐 대체? 어? 이 주인공이 약하면 누가 좋아해? 이러면서 뭐 나중에 뭐 어떻게 반전을 일으킨다고 해도 그럼 누가 봐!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내가 쓰고 싶은지예요. 내가 뭘 쓰고 싶은지. 만약에 주인공 약하지 않냐? 주인공 좀 강하게 해봐라 라고 했을 때, 아 그래, 나 주인공 강한 것도 써보고 싶은데? 강한 것도 써보고 싶은데? 이러면 오케이야. 야, 이러면은 이 피드백을 안 들을 이유가 없지. 왜냐면 이러면 피드백을 들어야지. 이게 피드백을 무조건 거르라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쓰고 싶은 대로만 쓰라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조언을 들었을 때, 어? 나는 이거 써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써보고 싶은데? 그렇게도 한번 써볼까? 예를 들어 내가 피드백을 들었을 때, 히로인 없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히로인 없는 거? 히로인 없는 것도 재밌을 것 같은데? 한번 써볼까? 라는 생각이 든다면은 그거에 따라서 써보는 것도 좋은 공부라고 생각을 해요. 좋은 경험이고. 다만 어? 싫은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하지 않는 거지. 그렇게 하면은 이걸 하면 안 돼요. 이게 많이 착각하시는 게, 내가 좋아하는 소설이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소설. 내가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여기가 내가 이제 별로 안, 이게 약간 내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좀 트렌드 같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요쪽이 좀 트렌드 같은데 나는 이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나는 요런 장르나 요런 캐릭터나 요런 서사나 요런 묘사 같은 것들을 별로 안 좋아해. 안 좋아하는데, 근데 나는 이걸 더 좋아하거든? 근데 근데 이게 트렌드를 써, 이게 좀 더 독자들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걸 써야 될까? 아, 이걸 써야 될까? 근데 여기서 착각을 제일 많이 하는 게 뭔지 알아요? 여기서 가장 큰 착각이 트렌드대로 쓰면 될 줄 알아. <laughs> 아, 요게 좀 재밌는 건데, 자, 대중적인 감성으로 쓸 수 있을 줄 알아. 상업적인 요소를 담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내가 조금만 욕심을 포기하면, 내가 조금만 욕심을 포기하고 내가 조금만 더 대중적으로, 내가 조금만 더 좀 나의 그 에고를 포기하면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정말 많은 분들이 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에요. 어떻게 되냐면 쓸 수는 있어요. 수는 있는데 진짜 재미가 없어요.
누가? 내가. <laughs> 아니, 독자가 재미없는 게 문제가 아니야. 내가 재미가 없어요. 내가 글 쓰는데 진짜 재미가 없어요. 뭔가, 나는 솔직히 나는 그래, 나비계곡을 예로 드시로 얘기로 들어오자. 나비계곡. 나는 여러 매력적인 히로인 나오고 그 다음에 히로인에 따른 서사들도 나오고 그 다음에 이게 둘이 잘 돼서 막 꽁냥꽁냥 거리고 난 이러는 거 좋아해. 그 다음에 약간 솔직히 그 다음에 야한 색드립 같은 것도 몇 개 넣고 재밌게. 난 이런 거 좋아해요. 난 이런 거 좋아한다고. 그런데 이거를 빼고 나보고 글을 쓰라고 하면은 그냥 내가 글 쓰는 게 재미가 없어. 내가 재미가 없어서 못 써요. 이게 내가 재미없는 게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되는 이유가 뭔지 알아요? 독자는 재미없으면 안 보거든요. 그 다음에 재미있다고 해도 그 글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 할애하는 시간 10분도 안 돼요. 하루 10분도 안 되지. 1화를 읽는데 10분도 안 걸리니까. 그러면은 근데 작가는요, 내 재미없다고 뭐 하차를 못해. <laughs> 야, 니 글 니가 재미없다고 하차할 거야? 난 그런 사람 보긴 했어요. 자기 글 자기가 재미없다고 연중을 한 사람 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미친 사람인가 싶었는데 유료 연재였어요. 심지어 유료 연재에서 자기 글이 자기가 재미없다고 하차를 했어요. 놀라운 사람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재미없다고 하차 못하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이 글에 대해서 자기 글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은 독자가 생각하는 시간의 수십, 수백 배입니다. 정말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이 글을 위해서 생각하고 있는데 재미가 없으면 의욕이 안 생겨요. 그냥 의욕이 없어요. 그래서 글 쓰는 과정이 너무나 고통스럽고 너무나 절망스럽게 느껴지는 겁니다. 이게 한편의 정말 끝없는 정신노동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연한 거예요. 어떤 일이든 대가 없는 일은 고통스러울 뿐입니다. 아무리 그 일이 어떤 거라고 하더라도 대가 없는 일은 고통스러워. 야, 여러분, 그 야근이랑 주말 출근을 하는데 그 무급이야. 이러면 기분 좋아요? 야, 여기서 기분 좋다고 하는 애들은 정신적 이상자거든요? 이게 정신이 뭔가 이상한 사람이야. <laughs> 야근이랑 주말 출근을 하는데 기분이 좋다고 말하는 사람은 뭔가 이상한 사람이죠. 그런데 추가 수당을 받아.
그러면 그래 뭐 돈 받는데 그러면서 어느 정도 멘탈적인 회복이 되죠. 어느 정도 멘탈적인 회복이 돼. 그래. 그러니까 간단하게 말해서 일에 대해서 보상이 정해지지 않으면은 고통스럽죠. 그런데 물론 웹소설은 명확한 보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즉 내가 쓰기 싫고 고통스러운 걸 억지로 써도 보상은 있어요. 간단하죠? 돈. 돈을 줘요. 웹소설에서 돈은 줍니다. 다만 이 돈을 벌기 위해서 내가 쓰고 싶고 욕망을 마음껏 이제 폭발시키는 소설을 쓰는 것과 억지로 트렌드 맞춘다고 억지로 쥐어짜서 쓴 소설과 이게 그러니까 돈의 차이가 똑같다고 해도 돈의 차이가 후자가 높다고 해도 지속 가능성이 전자가 높아요. 지속 가능성이 전자가 높다고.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후자가 장기간으로 보면 돈을 더 못 벌어요. 어떻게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만약에 내가 내 욕심을 포기하고 내 욕망을 포기하고 트렌드에 맞춰서 열심히 써서 정말 실제로 내가 쓰고 싶었던 글보다 돈이 많이 나온다고 해도 지속 가능성이 전자가 압도적으로 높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면은 돈을 더 못 번다. 그리고 이 이유가 있어요. 이게 진짜 나는 좀 큰 이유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이 지속성이 떨어져요. 이게 어떤 건지 아세요? 그러니까 여러 자극이 있잖아요. 우리들이 글을 쓸 때도 얻는 자극이 있고 게임을 할 때도 얻는 자극이 있죠. 흔히 말하는 여기서 아까 전에 글에 말했던 도파민 분비되는 게 있잖아요. 저는 이거는 확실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은요, 진짜 엄청 짜릿한데 지속성이 떨어져요. 저게 생각한 것보다 크거든요. 이거는 공감을 못 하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그런데 저는 그랬어요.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이 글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이 있다고 봐요. 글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이, 글 자극이 한 요 정도 수준이라고 쳐봐요. 그러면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은 처음에는 여기 있거든요. 여기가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이에요. 여기가 얻을 수 있는 자극이 있는데 이게 진짜 진짜 존나 빠르게 떨어져요. 존나 빠르게 떨어집니다. 돈으로 얻는 자극이 생각한 것보다 <laughs> 지속성이 떨어져요. 너무. 지속성이 떨어지는 대신에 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자극은 이 지속성이 좋아요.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다를 것이다. 만약에 나는 돈이 정말 너무 좋아. 돈의 자극이, 돈으로 얻을 수 있는 자극이 너무 좋아서 내가 쓰고 싶은 글은 돈을 많이 버는 글이야. 이거는 아주 좋은 겁니다, 여러분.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이게 괜히 이상한 예술병 걸리고 그럴 필요가 없어. 우리는 상업 작가고 돈을 버는 게 너무 좋으면은 돈을 많이 버는 글을 쓰는 게 내가 제일 좋으면 그게 옳은 길이에요. 그것도 하나의 방식인 거예요. 이거에 대해서 비난을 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렇지 않은 경우가 사실 좀 많아요. 여러분들도 글을 쓰다 보면 느낄 텐데 이렇지 않은 경우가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돈으로 얻어지는 지속성보다는 글에서 얻어지는 지속성이 더 돈으로 얻어지는 자극의 보다는 글로서 얻을 수 있는 자극의 지속성을 노려보는 게 좋다라는 생각입니다. 저는 사실 돈을 벌고 싶어서 글을 쓰는, 그러니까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나는 돈을 많이 버는, 무조건 돈을 많이 버는 글을 내가 트렌드 파악하고 연구해서 쓸 거야. 존경합니다. 아니 이거는 진짜 <laughs> 존중받아야 돼요. 이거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이런 만약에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이라도 정말 어떤 그런 거 생각 없이, 그러니까 내가 뭐 스스로 뭔가 너무 돈만 추구하고 있는 거다 이런 생각 가지실 필요 없지. 그것도 하나의 길이고 다른 것도 하나의 길인 거예요. 다만 우리가 좋은 건 글로서 얻어지는 자극의 지속성을 노려보는 게 작가라는 사람의 인생으로서 보면은 작가라는 존재의 인생 하나의 삶으로 놓고 보고, 그 다음에 장기적으로 갈수록 수익이 더 많아져요. 결국적으로 수익이 결과적으로는 이 후자가 작가로서로 지속 활동을 오래 하는 게 더 좋다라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